여기서 밤 되면 지정석에서.
Good shot. 약간 우그리는. 우측이요.
팟.
밀었다.
그걸 표시해놨는데.
아니, 표시하기에는 너무.
어,
어,
Nice, nice, nice.
나이스.
<laughs>
아니, 그거는 표시를 하기에는 이게
어, good shot. 우측입니다. 아마 선수들은 안 줄 수도 있어요.
살았어.
어, good shot인데.
네, 이제 우승 후보, 우승 후보감 이제 딱 해갖고 이게 영상 이거 말도 나오죠.
이 프로 이제 우리 둘은 팬이야. 그럼 어, 나오지 그럼. 우리는 우리 세 명 이제 영원한 팬.
예.
이주현 선수의
Good shot.
제대로 간다.
또 줘.
알가?
아,
약간 그래도 살짝 빠지면서 치긴 하는데 그래도 나갈 땐 좀 이렇게 나가.
어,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
어, 아, 괜찮습니다.
아유, 죄송해요.
내가 그렇게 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게 지금 하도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나가서 어 그래서 임팩트 순간에 오른발을 뛰지 말자.
아, 아 너무 일어나서. 이게 안 돼.
이렇게.
음, 그 연습이구나.
음. 잘 안 돼.
아, 살았다.
어, 아, 나 맞았어.
오!
어, 다, 다시 들어왔어.
다시 나왔는데 이것도 카트길을 맞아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어, 드, 들어왔어, 봤어, 내가.
아, 그래요?
목생도사.
Nice shot.
Nice shot.
어, 먼저. 네, 중앙이에요.
Good shot.
아.
Nice shot. Shot shot. 중긴 구독 하나 빨리 눌러. <laughs> 응.
삼천 명, 삼천 명.
Good shot.
Good shot. Nice shot.
Good shot.
Good shot!
살았을 것 같아요, 이거는.
Good shot.
아니요, 아니요.
이게 제 걸 거예요.
이거 아마 장재현님 거예요.
그래서 빼주세요. 여기서 칠게.
빼드릴까요?
예. 그래서 어떻게 됐어, 거기 나가서?
저요?
네.
저 떨어졌는데.
제가
<laughs> 깐부 그거는 사 강까지 갔고요.
출발하겠습니다.
아.
오.
오. 아, 역시.
오, 세이브.